스마트 신호등 힘을 내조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개발 배경 및 목적을 보여드리고 기술 내용, 작품 설계, 기대 효과, 필요 재료, 제작 계획 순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개발 배경 및 목적입니다. 신호등은 평소에 모두가 매일 접하고 있는 일상에서 흔하게 보이는 신호체계로 매일같이 접하는 만큼 개선하면 좋을 것 같은 교차로의 사용의 빈도에 대해 분석해보며 사용 빈도가 적은 교차로의 교통 원활과 교통의 사고를 해결하기 위해 설계하였습니다. 교차로에 차량이 없는 부분은 신호를 넘겨주어 교통을 원활하게 해주고 보행자가 감지되었을 때 보행자 신호를 받을 수 있게 하며 또한 무단횡단, 무의식적 횡단, 스마트폰을 보며 횡단하는 사고를 막기 위해 보행자 빨간불 안전 알림 시스템을 나타내어 교차로의 교통 원활과 사고의 예방을 위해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기술 내용입니다. 보시는 것은 현재 구상한 구조도입니다. 저희 기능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보행자 빨간불 안전 알림 시스템으로 무단 횡단 또는 무의식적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발생하는 사고 방지를 위한 기능과, 두 번째는 보행자 신호등 초록불 안전 시스템으로 보행자 신호등에서 보행자가 감지되었을 때 초록불이 들어오면서 횡단보도에 불이 들어오는 기능입니다. 마지막은 교차로 신호주기 원활 시스템으로 교차로에 차량이 없는 부분은 신호를 주지 않고 다른 차선에 신호를 넘겨줌으로써 교통을 원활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차량 신호등 남은 시간을 체크하게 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먼저 보행자 빨간불 안전 시스템은 보행자가 신호등이 빨간불인 상황에서 건너려고 할 때 적외선 센서를 통해 사람이 감지되면 부저로 경고음을 울리고 픽셀 LED를 깜빡거려 경고를 줄 것입니다. 보행자 초록불 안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보행자가 적외선 센서로 감지되면 초록불 신호에 맞춰 픽셀 LED를 켜서 멀리서도 보행자가 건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마지막은 저희 팀 메인 기능인 교차로 신호주기 원활 시스템은 기본 주기대로 돌다가 다음 신호로 넘기기 전에 압력 센서로 차량과 사람을 감지하여 차량이나 사람이 없으면 신호를 짧게 주거나 신호를 넘기는 시스템입니다.
기본 주기는 그림과 같이 1번, 3번 차량 신호등이 1분 20초 동안 초록불 신호가 켜지고 그 동시에 A 보행자 신호등은 20초 동안 초록불이 켜진 다음 초가 끝나면 10초 동안 황색 신호가 켜지고 나서 다음 신호인 2번, 4번 차량 신호등과 B 보행자 신호등 신호로 넘어가고 반복하는 주기를 가집니다. 여기서 저희는 상황의 경우를 4가지를 생각하여 신호 주기를 효과적으로 바꾸어 보았는데 1, 3번에 차량이 없고 A에 사람이 있는 경우, 1, 3번에 차량이 없고 A에도 사람이 없는 경우, 2, 4번에 차량이 없고 B에 사람이 있는 경우, 2, 4번에 차량이 없고 B에도 사람이 없는 경우, 이렇게 4가지 경우에서 신호의 변화를 줍니다. 예를 들어 상황 1의 경우에 대해 설명해 드리자면, 원래는 신호의 1번, 3번 차량 신호등이 1분 30초 동안 초록불과 A 신호등 초록불 20초 이렇게 신호를 주는 것이었는데 상황 1처럼 1, 3번 차량이 없고 A에 사람이 있는 경우에는 1, 3번 차량 신호등 20초 동안 초록불을 주어지고 A 신호등 초록불 20초 이렇게 보행자 신호등을 초록불이 끝나면 다음 신호로 빨리 넘어가 불필요한 시간을 줄여 교통 상황을 조금 더 효과적이게 움직일 수 있게 할 것입니다. 현재까지 진행된 회로도입니다. 중간에 오류가 있어서 수정을 하고 잘 되면 다음에 실제로 회로도를 구성해 볼 예정입니다. 이 그림은 저희가 센서 들어갈 위치를 표시한 것이고 3D 모델링을 해보고 사이즈를 정한 상태이며 1층은 아크릴판으로 제작하고 2, 3층은 3D 프린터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이 작품에 대한 기대 효과는 무단횡단, 무의식 횡단 등으로부터 사고를 예방할 수 있고 또한 교차로의 혼잡한 교통신호 상황으로부터 교통이 원활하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용될 부품은 보시는 것들이고 저희는 앞으로 3층 모형을 구체적으로 구상하고 전체 회로도를 시뮬레이션을 해본 다음 실제로 회로도를 구성해보고 모형을 1층, 2층, 3층을 뽑으면서 수정사항이 있으면 수정도 할 예정이고 마지막으로는 전체적으로 회로도랑 모형을 조립하면서 모형 최종 확인까지 할 예정입니다. 이것으로 힘을 내조 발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